안녕하세요, 예그리나입니다. 드디어 시원한 바다 컨셉 플래너가 완성되었는데요. 계획에 진심인 만큼 평소에 불편했던 점과 댓글로 남겨주신 의견을 반영하여 루틴 및 계획을 체계적으로 짤 수 있는 플래너를 만들었습니다. 이번 구상은 노션의 특별한 기능들을 많이 사용했기 때문에 꼭 구상 설명을 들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배속하여 복제 후 적용해야 할 설정부터 빠르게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번 템플릿은 습관 관리를 하는 부분에 따라 두 가지의 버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템플릿은 간단한 습관을 체크하고 싶은 분들을 위한 버전, 두 번째 템플릿은 구체적인 루틴을 관리하고 싶은 분들을 위한 버전입니다. 각 버전의 장단점을 설명드리자면 첫 번째 버전은 주기적으로 체크해야 하는 습관이 간소한 경우 깔끔하게 한 번에 보기 좋습니다. 자동으로 오늘 확인해야 할 습관들만 골라서 보여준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점은 체크해야 할 습관이 많은 경우에는 한 번에 모아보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매일 물 3컵 마시기, 약 먹기, 매주 화요일은 쓰레기 버리는 날, 매달 17일은 넷플릭스 송금하기 등 간소한 습관만 체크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버전은 매주 디테일한 루틴을 반복하는 경우 여러 개의 할 일을 한 번에 모아보기 좋습니다. 다만 오늘 체크해야 할 습관이나 루틴이 3개의 표에 나누어 표현되기 때문에 한 번에 모아볼 수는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매주 반복되는 루틴을 고정하고 싶으신 분, 일주일 식단을 규칙적으로 정해서 관리하고 싶으신 분 등 더 디테일한 위클리 루틴을 관리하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그럼 템플릿을 복제하는 방법, 복제 후 적용해야 하는 설정과 템플릿 구상의 디테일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템플릿을 복제하는 방법입니다. 더보기란에서 원하는 버전의 템플릿 링크를 복사 붙여넣기 하여 접속해주세요. 우측 상단에 복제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 후 노션 로그인 창이 뜨면 본인의 노션 계정으로 로그인해주세요. 그럼 노션으로 돌아갔을 때 템플릿이 잘 복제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템플릿을 복제한 후에는 간편하게 사용하기 위하여 두 가지의 설정을 바꿔주어야 합니다. 첫 번째는 각 표에 제가 만들어둔 템플릿을 기본으로 적용시키는 설정입니다. 모든 표나 캘린더에 다음과 같은 작업을 실행해주세요. 표나 캘린더에 새로 만들기 화살표 버튼을 눌렀을 때 템플릿이 있는 경우에는 빈 페이지가 아닌 템플릿의 오른쪽 점 3개 버튼을 클릭하고 기본값으로 설정을 눌러주세요.
아무 template도 없다면 그 표는 넘어가고 남은 표에서 같은 작업을 진행해주세요. 그럼 해당 표의 template이 자동으로 만들어둔 template으로 적용됩니다. 이때 프로젝트의 표에서 점 3개, 편집을 눌러 들어온 곳에 있는 표에도 같은 작업을 해주어야 합니다. 잠금 버튼을 눌러 잠시 잠금을 푼 뒤 마찬가지로 기본값 설정을 바꿔주세요. 그 후 다시 잠금을 눌러 잠금해준 뒤 밖으로 나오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는 보기 잠금 혹은 데이터베이스 잠금입니다. 잠금이 되어 있지 않으면 각 표나 데이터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속성을 추가, 삭제, 수정하거나 표에 떠있는 열의 순서를 바꾸는 등 표의 구조를 바꿀 수 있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대로 두고 사용해도 되지만 조금 지저분하고 사용하는 와중에 만들어둔 표의 구조가 바뀔 수 있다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표를 더 수정할 필요가 없다 생각되면 잠금을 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잠금하는 방법은 점 3개를 누르고 보기 잠금 혹은 데이터베이스 잠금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다만 잠금을 하면 속성 수정이 불가하기 때문에 수정할 일이 생기면 잠금을 잠시 푼 후 수정을 마친 뒤 다시 잠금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템플릿 구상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템플릿은 크게 4가지의 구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습관 및 루틴 관리 구간, 오늘의 todo 구간, 카테고리별 프로젝트 관리 구간, 프로젝트별 todo list 계획 구간. 편의를 위해 오늘의 todo 구간은 마지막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럼 각각의 구간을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버전과 두 번째 버전은 습관 및 루틴 관리 구간만 다르기 때문에 이 구간 설명만 버전에 맞는 설명으로 들으시면 됩니다. 나머지 구간은 두 버전이 동일하니 버전 구분 없이 같은 설명을 들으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 습관 및 루틴 관리 구간입니다. 이 구간은 매일마다 혹은 매주, 매월마다 반복해야 하는 습관들을 관리할 수 있는 구간입니다. 첫 번째 버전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매일마다 확인해야 하는 습관은 everyday, 요일마다 체크해야 하는 습관은 weekly, 매달 확인해야 하는 습관은 monthly에서 관리합니다. 표가 잠겨 있다면 반드시 잠금을 풀어주셔야 합니다. 먼저 everyday는 간단하게 칸에 클릭하여 적어주면 됩니다. 여러 개의 습관을 한 칸에 몰아 적어도 괜찮고 everyday, 속성 편집, 속성 복제 버튼을 눌러 새로운 everyday 칸을 만들어 따로 적어도 괜찮습니다. 이 부분에는 매일마다 체크해야 하는 습관들을 기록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매주마다 체크해야 하는 습관을 관리하는 weekly를 설정하는 방법입니다. Weekly, 속성 편집, 수식을 눌렀을 때 요일 습관이 적혀있는 칸이 뜹니다. 0은 일요일, 1부터 6까지 순서대로 월요일부터 토요일을 의미하는 숫자입니다. 간단하게 일요일 습관 자리에 일요일마다 체크해야 하는 습관을, 월요일 습관 자리에 월요일마다 체크해야 하는 습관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만약 딱히 체크할 습관이 없는 요일의 경우에는 그냥 적혀있는 요일 습관 글을 지워주기만 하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요일마다 체크할 일을 한 번에 몰아 적어도 괜찮고 속성을 복제하여 따로따로 적어도 괜찮습니다. 마지막으로 monthly를 설정하는 방법입니다. 이 부분은 매달 확인해야 하는 습관을 기록하는 부분입니다. Monthly, 속성 편집, 수식을 누르면 1일부터 31일에 대해 어떤 글을 보이게 할지 설정하는 글이 뜹니다. 원하는 날짜의 물음표 옆에 해당 날짜마다 체크할 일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매달 1일은 월급날이다 하면 1의 물음표 옆 글자에 월급날이라고 입력해주면 됩니다. 이때 monthly는 며칠인지만 확인하는 것에 주의해주세요. 31일마다 대청소하기를 설정했다면 2월에는 31일이 없으니 대청소하기 알림이 뜨지 않습니다. 이를 감안하고 습관을 입력해주세요. 해당 정보를 모두 설정했다면 다시 표를 잠금해 주시면 됩니다. 이러면 자동으로 오늘 체크해야 할 습관들만 모아서 알려줍니다. 이번엔 두 번째 버전을 설명드리겠습니다. Daily에서는 매일 체크해야 하는 습관을, monthly에서는 매달 체크해야 하는 정보를 관리해줍니다. Daily는 간단하게 todo 아래에 매일 체크해야 할 습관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여러 개의 일을 한 칸에 몰아 적어도 되지만 칸을 새로 만들어 따로 적어줄 수 있습니다. 칸을 새로 만들고 싶다면 반드시 표의 잠금을 풀어주어야 합니다. To Do, 속성 편집, 속성 복제를 눌러 새로운 열을 만들고 만들어진 열을 클릭하면 이름도 바꿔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따로따로 해야 할 일을 구분해도 괜찮습니다. Monthly는 Monthly, 속성 편집, 수식을 누르면 1일부터 31일에 대해 어떤 글을 보이게 할지 설정하는 글이 뜹니다. 원하는 날짜의 물음표 옆에 해당 날짜마다 체크해야 할 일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매달 1일은 월급날이다 하면 1의 물음표 옆 글자에 월급날이라고 입력해주면 됩니다. 이때 monthly는 며칠인지만 확인하는 것에 주의해주세요. 31일마다 대청소하기를 설정했다면 2월에는 31일이 없으니 대청소하기 알림이 뜨지 않습니다. 이를 감안하고 습관을 입력해주세요.
마지막으로 weekly입니다. 이는 간단하게 각 요일마다 해야 할 일을 todo 1에 적어주시면 됩니다. 한 칸에 할 일을 모두 적어도 괜찮지만 표의 잠금을 풀어준 뒤 todo 1, 속성 편집, 속성 복제를 눌러 새로운 to-do를 만들어 따로따로 적어도 괜찮습니다. 만들어진 열을 클릭하여 이름을 todo 2로 바꿔서 양식을 맞출 수 있습니다. 다 작성한 뒤에는 표를 다시 잠금해 주시면 됩니다. 이러면 daily를 통해 매일 해야 할 습관을, monthly를 통해 오늘이 며칠인지 생각하지 않아도 오늘 확인해야 하는 monthly 습관을 알려주고 weekly를 통해 today가 위치한 요일의 루틴을 따르면 됩니다. 두 번째로 카테고리별 프로젝트 관리 구간입니다. 저는 계획을 세울 때 끝내야 하는 과제나 프로젝트들을 모두 정리한 뒤 세부 작업을 계획하고 기간 내로 작업들을 균등히 분배하여 누락되거나 소홀시되는 과제가 없도록 관리합니다. 이 작업은 손으로 계획할 때 불편한 점이 굉장히 많았는데 노션의 자동화 기능을 사용하여 좀 더 편리하게 구현했습니다. 이 중에서 프로젝트를 정리하고 세부 작업을 계획하는 구간이 카테고리별 프로젝트 관리 구간, 세부 작업을 균등히 분배하는 구간이 프로젝트별 todo list 계획 구간입니다. 지금은 카테고리별 프로젝트 관리 구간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구간에서는 프로젝트를 분류에 따라 모아볼 수 있습니다. 학생의 경우에는 과목별로 과제를 모아볼 수 있고, 직장인의 경우에는 직장에서의 프로젝트나 취미활동의 프로젝트 등을 구분할 수 있습니다. 카테고리를 늘리는 방법은 표의 잠금을 풀어준 뒤 아무 카테고리에 새로 만들기를 눌러준 뒤 분류에서 작성되어 있는 분류를 지워주신 후 새로 넣고자 하는 카테고리 이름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학생이라면 과목을, 직장인이라면 직장 혹은 취미와 같이 프로젝트를 분류할 수 있는 기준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때 점 3개를 클릭하면 색상이나 글자 수정 혹은 삭제를 해줄 수도 있습니다. 이러면 미적분학에서 내준 과제, 일반화학에서 내준 과제, 혹은 직장에서 배정받은 프로젝트, 피아노 취미에서 완곡하고 싶은 곡 등과 같이 해야 할 거대한 일들을 구분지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추가할 프로젝트가 있다면 해당 카테고리에 새로 만들기를 누른 뒤 프로젝트 이름을 적고 엔터하면 생성이 됩니다. 프로젝트 이름은 수정이 가능하니 편하게 적어주세요. 그 후 네모칸을 클릭해보면 마감 날짜는 프로젝트의 마감일, 마감일은 마감 날짜를 입력하면 오늘을 기준으로 마감 날짜의 상대 날짜를 알려주는 속성입니다. 자동으로 지정되는 것이니 입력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도는 프로젝트의 중요도, 팀원은 해당 프로젝트를 함께하는 팀원이 있다면 적는 구간, 기간은 해당 프로젝트가 단기인지 장기인지 구분하는 용도, 진행 정도는 자동으로 프로젝트 진행률을 계산해주는 구간입니다. 여기에서 마감 날짜, 중요도, 기간, 팀원 부분만 채워주시면 됩니다. 이때 기간은 장기와 단기를 구분하여 보고 싶은 용도이기 때문에 장기, 단기를 구분할 필요가 없다면 삭제하여 쓰셔도 괜찮습니다. 아래의 todo 구간은 해당 프로젝트를 완료하기 위해 해야 할 작업들을 짜는 구간입니다. 이때 프로젝트 필터를 클릭하여 반드시 지금 들어와 있는 프로젝트를 선택해주세요. 그래야 세부 작업을 문제없이 다른 구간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후 새로 만들기를 눌러 세부 작업들을 정리해 나가면 됩니다. 순서는 세부 작업 진행 순서를 의미하며 계획 여부는 이 작업의 날짜가 계획되었는지 여부를 나타내는 것으로 다음 구상에서 더 자세히 다루겠습니다. 만약 필터로 프로젝트를 선택하는 걸 깜빡한 채로 세부 작업을 적어버렸다면 마지막 프로젝트 열에서 이 작업의 프로젝트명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필터를 잘 설정했다면 문제없이 이 작업이 어떤 프로젝트의 작업인지 자동으로 지정됩니다. 옆에 뜨는 창은 이렇게 크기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밖으로 나오면 프로젝트에 대한 정보를 한눈에 모아볼 수 있습니다. 이때 진행률은 세부 작업이 완료될 때마다 자동으로 적용되어 프로젝트의 전체적인 진행률을 퍼센트와 전체 작업 수, 그중 완료된 작업 수를 알려줍니다. 이는 다른 구간 설명을 통해 어떻게 진행률이 적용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같은 카테고리 내에서 프로젝트는 중요도 순서대로 위에서 아래로 정렬됩니다. 위쪽일수록 중요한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위에서 아래로 프로젝트를 차근히 확인하시면 더욱 효율적일 거예요. 위쪽의 기간별을 누르면 장기와 단기 프로젝트들을 구분하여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장기와 단기를 구분짓는 기간 속성을 삭제하셨다면 이 기간별 표도 삭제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프로젝트는 완료되면 삭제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야 다른 구상에서 더욱 깔끔하게 프로젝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프로젝트별 todo list 계획 구간입니다. 이 구간은 앞서 설명드렸듯이 프로젝트별로 계획한 세부 작업들을 언제 진행할지 캘린더를 보며 계획하는 구간입니다. 카테고리별 프로젝트 관리 구간에서 세부 작업을 짰다면 이 구간에서는 짜둔 세부 작업의 실행 날짜를 정하는 구간입니다. 왼쪽 부분에서 해야 할 일들을 모두 모아볼 수 있고 오른쪽 캘린더에 해당 작업을 배치하여 언제 실행할 것인지 날짜를 계획합니다. 우선 이 표는 반드시 데이터베이스를 잠금하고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왼쪽 표에서 세부 작업의 왼쪽 땡땡땡을 클릭한 뒤 오른쪽 캘린더에 드래그하여 작업을 실행할 날짜 위에 놓아주세요. 그럼 세부 작업을 수행할 계획 날짜가 설정됩니다. 며칠에 걸쳐 수행하도록 계획해도 괜찮습니다. 그럼 계획 여부의 칸이 V로 표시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계획된 세부 작업에는 계획 여부가 V가 되고 계획되지 않은 작업은 빈칸이기 때문에 빈칸인 작업들을 모두 캘린더에 드래그하여 날짜를 계획해주면 됩니다. 캘린더에는 프로젝트의 작업 말고 사소한 약속이나 일정 등을 기록할 수 있습니다. 날짜 옆에 플러스를 눌러 일정을 적고 아래의 일정 속성에 해당 일정을 표현하는 이모티콘 하나만 표시하면 일정과 프로젝트들을 구분하기가 쉬워집니다. 이는 반드시 해야 하는 작업은 아니기 때문에 필요하지 않다면 삭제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이런 일정들을 모두 고려하여 작업들을 배치하면 균등하게 작업을 분배할 수 있습니다. 이때 왼쪽 표에는 일정은 표시되지 않고 프로젝트의 세부 작업들만 모아져 있습니다. 모든 작업을 띄워두고 보면 가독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프로젝트별로 검색해서 세부 작업을 볼 수도 있습니다. 또한 완료한 세부 작업은 무시하고 아직 완료되지 않은 세부 작업만 모아보고 싶다면 완료, 체크되지 않음을 선택하면 아직 마무리 못한 작업만 모아볼 수 있습니다. 또한 계획 여부, 값을 포함하는 데이터, 값이 비어있는 데이터를 선택하면 아직 계획하지 않은 작업들만 모아볼 수 있습니다. 이런 필터를 적절히 사용하면 각 프로젝트별로 아직 계획되지 않은 작업들만 모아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작업들을 캘린더에 계획해주면 됩니다. 다시 계획된 작업도 보고 싶다면 계획 여부, 값이 비어있는 데이터, 값을 포함하는 데이터를 선택해주면 됩니다. 이는 프로젝트를 순서대로 돌아보며 세부 작업을 차근히 계획하면 누락되는 것 없이 모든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가 아닌 아주 간단한 일도 날짜 옆에 플러스를 눌러 추가해주면 됩니다. 빨래하기, 아주 간단한 할 일, 미적분학 교재 챕터 1 문제 풀기와 같이 프로젝트로 생성하긴 애매한 작은 업무들은 업무를 할 날짜에 바로 추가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todo list 구간입니다. 앞에서 계획들을 모두 마무리했으니 이제 계획된 일들 중 오늘 해야 할 일들만 간략히 모아볼 수 있습니다. 또한 작업의 우선순위를 생각하여 오늘 어떤 작업부터 해야 할지 순서를 정할 수 있으며 선택적으로 시간별 계획을 할 수도 있습니다. 어제의 할 일을 돌아볼 수도 있고 내일 해야 할 일을 미리 계획할 수도 있는 구간입니다.
표에서는 오늘 하기로 계획된 일정과 해야 할 일들을 띄워줍니다. 이때 어떤 작업을 우선시 해야 하는지 작업 중요도의 우선순위를 정해주시면 계획을 짤 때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중요한 것은 1순위, 상대적으로 덜 중요한 것을 순서대로 2순위, 3순위, 4순위로 배치하시면 됩니다. 그럼 자동으로 우선순위가 높은 것이 위쪽으로 가도록 정렬됩니다. 위쪽의 작업이 중요한 것이니 위쪽 작업부터 먼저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 후 아래 데일리 표에서는 새로 만들기를 누르면 오늘의 시간별 계획표가 만들어집니다. 오늘 하루를 대표하는 본인만의 제목을 적은 뒤 열기 버튼을 누르면 시간별 테이블이 만들어집니다. 그럼 왼쪽에서 오늘 해야 할 일들을 보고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어떤 일을 할지 더욱 디테일하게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이때 가독성을 높이기 위해 작업별로 배경색을 달리해 줄 수 있습니다. 왼쪽 땡땡땡 색에서 배경색을 구분해주면 작업을 더욱 명확히 구분할 수 있습니다. 하루가 마무리된 후에는 오늘 하루의 만족도를 0점에서 100점으로 점수를 매기면 점수에 따라 위로의 말을 건네는 나에게 보내는 한마디가 채워집니다. 오늘 하루의 점수에 100점을 기록하기 위해 하루를 더욱 열심히 보낼 수 있도록 의욕을 북돋아주는 동기 역할을 해줍니다. 이 표는 선택적이므로 시간별 계획을 원하시는 분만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또한 시간별 계획은 개인적으로 손으로 써서 계획하는 것이 분 단위로 계획이 가능하여 선호하기 때문에 커다란 날짜 계획만 노션으로 짜고 시간별 계획은 작은 diary에 계획하셔도 굉장히 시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할 일은 밤 12시가 지나면 칼같이 날짜가 바뀌기 때문에 새벽에 끝낸 일을 표시하고 싶다면 Yesterday에서 완료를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8월 15일에 계획한 일을 8월 16일 오전 1시에 마무리했다면 Yesterday 칸을 눌렀을 때 8월 15일 작업들을 다시 돌아볼 수 있습니다. 또한 내일 할 일을 미리 계획하고 싶다면 투모로우를 클릭하여 중요도 및 순서를 정하고 데일리가 아닌 먼슬리에서 내일 날짜에 플러스를 누르면 내일의 작업도 시간별로 계획할 수 있습니다. Today 구간에서 매일마다 작업을 마무리하고 완료를 체크하면 해당 세부 작업의 프로젝트의 진행률이 자동으로 반영됩니다. 예를 들어 오늘로 계획된 미적분학의 중간 팀플 발표 과제에서 주제 정하기와 팀원별 역할 분담을 마무리했다면 자동으로 프로젝트 구간의 중간 팀플 과제 진행률과 작업 수가 반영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덕분에 효율적으로 프로젝트를 관리하며 진행률이 높아지는 것을 눈으로 확인하여 공부 의욕을 높여줍니다.
오늘은 이렇게 계획형 diary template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낭비되는 것 없이 최대한 효율적으로 계획하고 자동으로 반영하는 속성이 많아 다른 template보다 복잡해 보이지만 영상을 시청하셨다면 이 template을 훨씬 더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계획하는데 이 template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다음 template은 아직 결정되지 않았지만 이렇게 본격적인 계획은 부담스러우신 분들을 위한 피맞춤형 diary 혹은 남녀 호불호를 타지 않는 깔끔한 template으로 한 번 더 계획형 diary를 찾아뵐지 고민 중입니다. 이 외에 원하시는 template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template도 한 달 후에 찾아뵐게요. 안녕.